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삼 회독 구백오십육 페이지 제사 장 채무불이행과 채권자 지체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칠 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일 절 채무불이행 제일 관 서설 로마자 일 번의 채무불이행의 의의. 채무불이행이라 함은 채무자가 책임있는 사유로 채무의 내용을 쫓은 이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를 통틀어 일컫는 말이다. 이러한 채무불이행의 경우에는 채권자의 손해배상 청구권 등의 법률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 민법은 채무불이행에 관하여 제삼백팔십칠 조 이하에 자, 자세히 규정하고 있다. 그 뒤에 게 진도가 좀 많아서 여기서 한번 끊고 또 뒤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올려두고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